피곤하실 텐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유, 아닙니다. 축하드립니다. 예.
전국 이렇게 순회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참, 예.
예, 예. 지금 사실 인천 갔다 오는 길입니다.
그래도 중간에 시간을 잘라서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유, 아닙니다.
좀 밝게 좀 웃어주시죠. 예.
전 눈이 안 보이도록
됐나요? 예.
뭐 편하신 방법이나 장소나 다 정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.
예, 안 그래도 그렇게 말씀해 주셨다 그래서 감사하고요.
네.
전대 마치자마자 또 바로 저 페북에 글을 올리시면서 큰 틀에서 우리가 하나로 화합해서 내년 총선을 위해서 같이 힘을 합치자는 말씀 주셔서 아주, 예, 아주 큰 격려가 되었습니다.
예, 예, 그렇습니다. 다시 한 번 더, 어, 당선도 축하드리고, 어, 그리고 실제로 저도, 어, 지금부터는 우리 당이 화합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고, 그 다음에 특히 내년 총선 승리, 어, 어떻게 할 것인가, 어, 거기에 대해서 한번 좀 의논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
예. 뭐 우리 안 대표님께서 오랫동안 노하우를 많이 축적하고 계신 선거의 최고 경, 경험자이시기 때문에 가르쳐 주신 걸 잘 배워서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유, <laughs> 무슨 말씀을요.
<laughs> 아마 당정대 사이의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채널을 조금 구체화시켰으면 좋겠다, 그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. 또 실질적인 당정대 협상, 협의, 당정협의라고 해야 되겠죠. 당정협의가 좀 더 강화되고 실질적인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그 채널이 됐으면 좋겠다. 힘을 좀 실어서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. 민생 현안 관련해서 서로 공조해야 될 그 대통령실이나 행정부하고 공조해야 될 것들이 뭔지 한번 같이 말씀도 듣고 드리기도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
첫 번째로는, 어, 여러 가지 치열한 경선 과정 후에 김기현 대표 체제가 이제 당선이 되셨으니까, 어, 안정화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. 이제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. 내년 총선 승리가 중요한데 이것은 이번에는, 어, 당심 백 퍼센트로 뽑았지만 내년 총선은 정말 민심 백 퍼센트로, 어, 뽑히는 것이기 때문에, 어, 특히 수도권의 승리가 중요한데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, 뭐 거기에 대해서도 인식 공유를 했습니다. 민심에 대해서는 제일 잘 알지 않습니까? 그래서, 어, 제대로 민심을 용산에 정확하게 전달해 주시는 역할을 해주시면 좋겠다. 어, 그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내년 총선에서 그래도 이길 수 있는, 어, 그런 길이라는 말씀, 어, 드렸습니다.